장소를 옮겨 깊은 대화를 이어간 멘토와 멘티.
오늘 고생 많으셨죠?
아, 네.
힘든 일도 많으셨죠?
<laughs> 처음에는 행사회장에서 뭐 사회복지사가 할 일이 특별히 있을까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요. 이렇게 멘토님이 다니시면서 진행도 하시고 하- 챙기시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멘토님은 어떻게 해서 장애인 복지 관련된 부분에서 일을 하시게 됐어요?
제가 이제 대학을 졸업을 하고 이제 대학을 다니면서 어, 사회복지기관에서 봉사도 하고 또 실습도 하게 됐어요.
네.
근데 이제 그 실습이나 봉사활동을 장애인복지기관에서 하다 보니까 이제 장애인분들을 자주 접촉하면서 이분들을 위해서 앞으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뭘까? 이제 이런 부분들을 고민을 하다가 이제 대학 졸업 후 이제 장애인복지 쪽에서 이제 근무를 해야겠다는 마음을 갖고 어, 장애인 복지를 이제 시작을 했는데 지금까지 오게 됐어요.
음, 저도 평소에 그런 봉사활동에 대해서 관심이 많긴 한데요.
음.
실질적으로 사회복지사가 되기 위해서는 또 어떤 게 필요할까요?
어, 우선 전문성과 열정이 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이제 물론 사회복지 전문가가 되기 위해선 전문적인 또 이론이나 또 기술들, 어, 또 이런 부분도 필요하지만 본인 혼자서 전문가가 돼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 지역사회에 협력해야 되기 때문에 어떤 그런 친화력이나 또 협력할 수 있는 마음, 예, 이런 부분들이 있으면 어, 더 좋지 않을까, 예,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음. 사실 저는 그 멘토님처럼 사회복지학과를 졸업한 게 아니라서요. 제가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좀 알려주세요.
사 년제 대학을 나와서 대학 사회복지학과를 전공하는 그런 길도 있고, 요즘에는 이제 뭐 사이버나 또 교육을 통해서 교육원에서 사회복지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길도 있다는 걸 알고 있어요. 이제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전문적인 기술을 좀 습득을 하시고, 이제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취득하신 다음에 이제 사회복지 관련 기관들도 다양하게 있, 있기 때문에 어, 본인한테 맞는 그런 부분들을 어, 찾아서 하, 일을 하시는 방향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네.
취업으로 가는 스텝 투, 사회복지사가 되는 방법.
사회복지 전공자가 아니어도 자격증 취득으로 사회복지사가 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자격증 취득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공부가 필요하나요?
네, 그럼 사회복지사 자격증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고등학교 졸업자가 준비 시 전문 학사 학위 취득과 사회복지 관련 과목을 동시에 이수하면 이 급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고, 전문학사 졸업자가 준비 시 사회복지 관련 열네 과목만 이수하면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학사학위 소지자의 경우 사회복지 관련 열네 과목만 이수하면 이 급 자격증 취득과 동시에 일 급 국가시험에 응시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데요. 다시 학위를 취득하는 어려움은 있겠지만 학점은행제라는 교육제도를 이용해서 과목을 이수하시면 편리합니다. 학점은행이나 사이버대학의 경우 온라인으로 공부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시간과 장소에 상관없이 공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간혹 공부에 소홀해져 출석을 몇 번 빠지게 되면 시간과 돈만 버릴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또한 최근에는 학점은행 기관이 늘어나면서 교과부의 정식 인증을 받지 못한 곳이 있기 때문에 국가평생교육진흥원 학점은행 홈페이지를 통해 정식 인증을 받은 기관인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멘토님, 저 같은 경우에는 학사학위 소지자에 해당되는데요. 그런 관련 과목을 열네 과목만 이수하면 실무 경험이 전혀 없어도 일 급 국가고시에 지원할 자격이 생기는 건가요?
학사학위 소지자시기 때문에 국가고시에 응시할 자격이 있습니다. 어, 저희가 그 국가고시에 응시하는 그런 곳에 가셔서 사회복지 관련한 전문적인 그런 기술과 이론을 학습하시고 예, 자격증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일 급 국가고시 자격증 시험은 자주 있어요. 저희가 어디서 알아봐야 될까요?
어, 국가고시 관련해서는 산업인력관리공단의 사이트에 자세하게 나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사이트를 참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취업으로 가는 스텝 쓰리, 사회복지사로 취업하기. 자격증 정보에 대해서 확실히 알았다면 이제 취업 방법에 대해 알아봐야겠죠?
제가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나서요, 어떤 분야를 선택해서 취업을 해야 될지 고민이 될 것 같은데요. 조언 좀 해주세요.
사회복지 분야가 굉장히 다양한데요. 다양한 분야를 한번 알아볼까요?
그럼 취업 정보는 주로 어디에서 얻을 수 있을까요?
구직 사이트에 구인 광고가 나는데요. 구인 광고를 통해서 이제 이력서를 제출하시고 면접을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취득했다고 해서 취업이 보장되는 것이 아닌 만큼 평소 복지넷, 한국사회복지사협회, 한국사회복지관협회 등 구직 정보를 확인하는 것이 좋은데요. 취업을 하기 전에 사회복지 분야의 다양한 봉사 경험과 실습 경험이 있다면 취업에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장애인, 노인, 아동, 청소년, 뭐 노숙인이라든지 기타 다양한 사회 문제로 인해서 파생되는 분야들이 다양하기 때문에 그 분야에 맞춰서 취업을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자기 분야에 대한 부분들을 찾아가는 것은 물론 학기 중에 실습하는 것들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또한 실습만 가지고 경험적인 부분들을 취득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관심 있는 분야에 자원봉사 활동을 통해서 자기의 적성을 맞춰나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구직의 하나의 형태라고 생각합니다.
음, 오늘 행사를 진행하는 부분, 또 자원연계를 하는 부분에 대한 사회복지사 역할에 대해서 오늘 다양한 체험 활동을 통해서 경험하셨는데요. 사회복지사로서 도전하는데 큰 힘이 되셨나요?
네, 처음에 사회복지사는 그냥 봉사활동하는 거 위주로 생각을 했었는데요. 이렇게 다양한 일들을 하고 계시는 걸 보니까 그 만만치 않네요. 제가 지금부터라도 열심히 공부해서 차근차근 준비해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럼 백혜선 주부님의 성공적인 취업을 위해서 우리 화이팅 한번 할까요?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백혜선 주부, 그녀의 내일을 기대합니다.
네, 일일 사회복지사가 되어본 백혜선 주부 그리고 정유진 멘토 이 자리에 함께해 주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백혜선 주부께서는 그동안의 이제 봉사 경험을 살려서 도전을 해보셨는데 체험을 하고 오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음. 네. 아, 처음에 이제 사회복지사 체험을 한다고 생각을 했을 때 단순하게 이제 봉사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갔었거든요.
음.
근데 생각보다 많은 일들을 기획하고 준비하고 하는 걸 보고, 아, 전 이렇게 간단한 일이 아니구나라는 생각도 했고요.
음.
앞으로 좀 열심히 공부하고 준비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좀 짧은 경험인데 뭔가 많은 거를 느끼고 오신 듯한 느낌이 드는데요.
네.
정유진 멘토 같은 경우는 이제 사회복지사로 많은 경험이 있으시잖아요. 이 사회복지사란 직업의 장단점이 있다면 뭐 어떻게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요?
음. 어, 사회복지사로서 현장에 일하면서 매우 보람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단지 남을 도운다는 것보다는 나를 통해서 한 개인이, 한 가족이 변화되어진다는 것을 느낄 때 사회복지사로서 뿌듯함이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어, 행정 업무도 좀 많고 또 계획된 일 외에 또 생기는 일들이 많다 보니까 이제 현장에서는 이에 대한 어떤 보상 체계나 낮은 보수 때문에 사명감이 높은 직원들이 현장을 떠날 때 좀 안타깝습니다.
아, 지금 보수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물론 뭐 근무 환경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보통 사회복지사의 보수는 어떤 식으로 측정이 되는지 궁금하네요.
어, 사회복지사 급여는 어, 사 년제를 이제 졸업을 하면, 어, 신입일 경우에 사 급 일 호봉 정도 되면 한 이천사백만 원 정도 되고요. 의료사회사업가는 이제 병원 세팅에 준하는 그런 급여를 받고 있고요. 그리고 기업사회공헌에서 근무하는 사회복지사는, 어, 다른 직원들과 동등한 급여를 받고 있어서 한 삼천오백만 원 정도 수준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경력에 따라서 호봉과 직책은 올라갑니다.
음, 그렇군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 급 자격증이 시험이 아니라서 좀 쉽게 도전을 하, 해볼까 뭐 이런 생각들을 하고 계신 분도 계실 텐데 그런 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
네. 그 요즘 이제 평생 직업이라는 부분 때문에 사회복지사라는 직업에 이제 도전하는 분들이 많은데, 어, 좀 더 이렇게 신중하게 좀 생각하고, 어, 도전해 주시기를 부탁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어, 저희가 사회복지사는 이제 물론 다른 직업들도 장단점은 있지만 어, 사회복지사도 전문적인 지식을 또 습득을 해야 되고 또 일을 하면서도 뭐 컴퓨터 활용 능력이나 또 운전면허 일종은 당연히 있어야 되고 그리고 또 어, 조사 분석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들, 일하면서도 개인적인 역량을 계속 키우는 일이 많이 요구되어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자원봉사 활동이나 사회복지사 실습을 좀 통해서 어떤 본인의 경험적인 부분으로 일을 좀 찾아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아, 그렇군요. 자, 백혜선 주부께서는 이제 사회복지사의 꿈을 키우고 계시고 오늘 이번 기회를 통해서 또 도전도 해보셨는데 끝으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음, 제가 이제 아기 다 키우고 <laughs> 늦게 준비를 하는 거잖아요.
네.
그런 것만큼 음, 계획성 있게 잘 준비하고 공부해서 또 멋진 사회복지사가 한번 되어보겠습니다.
네, 정말 멋진 사회복지사로 당당하게 열심히 활동하시는 백혜선 주부님의 모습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두 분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회복지사를 사전에서 찾아보면요. 다른 사람의 욕구와 행동에 적절히 대응할 수 있는 문제 해결 능력과 설득력이 필요하다. 인간 존중 및 사회 정의에 대한 사명의식과 봉사정신이 필요하며 상대방에 대한 배려와 협동심이 요구된다 라고 정의되어 있는데요. 무작정 평생 직업이라고 도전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남을 위한 배려, 또 사명의식이 있는가 한 번쯤 생각해 보시고 도전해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경력 단절 여성들과 함께하는 희망 잡고, 삶의 새로운 목표를 발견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